보노들의 합창 발렌타인 특집 단편선 첫사랑 연대기 마지막 이야기 우연 그리고 인연. 아, 긴장돼 죽겠네. 그날은 고등학교 입학시험이 있는 날이었다. 십여 년 전만 해도 고등학교 비평준화 지역이었기 때문에 입학시험을 치르고 들어가야 했다. 그렇게 무리를 해서 원서를 넣은 학교도 아니었는데 그날따라 왜 그렇게 긴장을 했는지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다는 걸 나도 느낄 수 있을 정도였다. 시험 시작 전 앉아있는 동안 내 몸 상태는 최악으로 달려가고 있었다.
저기, 사탕 먹을래?
그 애가 말을 걸어온 건 바로 그때였다. 어?
어, 혹시 사탕 싫어해?
아, 아, 아니?
그럼 이거 먹어. 긴장 풀 땐 사탕이 최고야.
그렇게 말하며 그 애는 내게 딸기맛 사탕을 건넸다. 보는 사람의 걱정이 없어질 정도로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에 왠지 긴장이 풀렸다. 고, 고마워.
고맙긴. 시험 잘 봐. 나중에 학교에서 보자.
그 덕분일까? 나는 무사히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다. 입학식 날부터 혹시나 하는 기대로 같은 반 아이들을 슬쩍 살펴봤지만 그 애는 없었다. 어? 일 학년 초 복도에서 우연히 그 애를 다시 만났다. 아니, 볼 수 있었다고 하는 게 더 맞겠다. 그 애는 날 전혀 기억하지 못했으니까. 그 일이 나만의 추억이 돼버렸다는 게 아쉬웠지만 그래도 종종 마주치는 그 애가 반가웠다.
야, 진짜 말도 안 돼.
아, 진짜라니까? <laughs> 어제 스펀지에 나왔어.
뭐야, 진짜?
어, 얘가 사람 말 못 믿네?
그 애의 이름은 윤다정. 활기차게 친구와 뛰어노는 모습이 자주 보였다. 쟨 어떻게 이름도 다정이지? 그 애와 너무 잘 어울리는 이름이었다. 선생님 심부름으로 동아리 활동 시간에 짐을 옮기고 있을 때였다. 아씨, 무거워. 미술실 앞을 지나가는데 창문으로 그 애가 보였다. 어? 미술부인가 보네. 한 손에는 붓, 다른 손에는 팔레트를 들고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었다. 얼핏 보기에도 그림이 굉장했다. 별달리 잘하는 게 없는 내게는 재능 있는 그 애의 모습이 대단하게 느껴졌다.
야, 임서연, 임서연! 너 영어책 있어?
그 애의 친구가 내 짝이라서 그 애는 종종 우리 반에 왔다. 하루는 교과서를 두고 왔다며 걱정하는 모습에 나도 모르게 나서버렸다. 영어책 필요해? 내 거 빌려줄까? 내가 지금 뭐라고 한 거지? 너무 엿들은 것 같지 않을까? 이상한 애인 줄 아는 거 아니야? 아, 망했다.
어? 진짜? 진짜 나 빌려도 돼? 아, 고마워.
다행히 그 애는 환하게 웃으며 고맙다고 했다. 그리고 고맙다며 음료수를 사줬고 이후로 난 그 애와 인사를 주고받기 시작했다. 어?
고등학교 이 학년 처음 같은 반이 되었을 때 얼마나 놀랐는지 모른다. 안녕? 너도 오 반이야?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을까? 수많은 고민 끝에 던진 인사였다.
어? 응. 너도 중국어 선택했구나.
고등학교 시절 내 최고의 행운이었다고 생각한다. 두 번째 행운은 그 애가 체육을 선택했다는 것.
아, 안 되겠다. 지금 골 한 개도 못 넣은 사람 체육부장에 따로 데려가서 좀 알려줘.
네. 그 애는 시무룩한 표정으로 농구공을 들고 날 따라왔다. 아무래도 운동에는 자신이 없는 모양이었다. 나는 열심히 공 던지는 법을 설명했다. 좀 알겠어?
아, 그게 머리로는 알겠는데 몸이 잘 안 따라주네.
원래 그래. 그래도 이해했으니까 금방 따라할 수 있을 거야. 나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 애를 도왔다. 몇 주 뒤 농구 수행평가에서 그 애는 내 골을 넣었다. 엄청난 발전이었다.
봤어? 나 하는 거? 나 네 개나 넣었어.
잘하더라. 고생했어.
아니야, 고생은 네가 다 했지. 진짜 고마워. 너 아니었으면 난 완전 빵점이었을 거야. 미안해. 내가 너무 귀찮게 했지.
아, 아니야. 체육부장이 당연히 도와야지. 내가 대는 핑계는 늘 같았다. 체육부장이니까. 언제부터 그렇게 체육부장 일에 열심이었다고. 말도 안 되는 얘기였지만 그 애는 믿는 것 같았다. 하긴 그 애는 반장 일에 늘 최선을 다했으니까. 다른 애들 도와주는 것도 그랬다.
반장, 이거 잘 모르겠는데 혹시 어떻게 푸는지 알아?
어? 아, 이거 정의역은 마이너스 일, 영, 일이고 F는 G랑 나오잖아.
반장은 수학도 잘하네.
그러면 역함수마다 정의역을 하나씩 대입해서 결과가 동일하다는 얘기니까.
목소리도 예쁘다. 글씨도 잘 쓰네.
서준우, 듣고 있어?
어? 아, 어, 너무 어려워서. 아니, 문과인데도 왜 수학을 또 배우는지 모르겠네.
하, 그건 그래. 나도 수학은 별로야.
아, 수학 안 좋아하는구나. 괜히 수학 물어보러 왔네. 다음부턴 좋아하는 걸로 물어볼까? 그럼 무슨 과목 좋아하는데?
나? 음, 미술?
다음부터는 미술 물어봐야... 아니, 미술은 어떻게 물어보지? 그 애가 열심히 알려줘서 이해한 척 고개를 끄덕이긴 했지만 속으로 멍하니 다른 생각만 하던 나는 며칠 뒤 선생님께 그 문제를 다시 배워야 했었다. 결국 나는 보충 수업이 모두 끝날 때까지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그 애가 며칠 전에 보낸 카톡을 계속 곱씹기만 했다.
<laughs> 그래, 다음에 또 보자.
여기다 뭐라고 새로 연락해야 자연스러울까? 나는 답이 없는 질문을 계속 반복했다. 사탕? 갑자기 책상 위에 놓인 막대 사탕통이 눈에 들어왔다. 고등학교 때 나는 그 애가 혹시 처음 만났던 나를 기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딸기맛 막대 사탕을 건네주곤 했었다. 전혀 소용은 없었지만 그 애는 그냥 날 좋은 애라 생각한 모양이었다. 난 그 애에게 그냥 좋은 애가 아니라 특별히 좋은 애가 되고 싶었는데 결국 그 애가 미국으로 유학 간다는 얘기에 괜히 겁을 먹어 좋아한다는 말은 꺼내지도 못하고 졸업해버렸다. 사탕! 맞다! 오늘 며칠이지? 삼월 십사일. 오늘이 바로 화이트데이였다. 그래, 그러면 되겠다.
그날 그 애와 다시 만났던 날, 그 애는 집에 도착하자 데려다줘서 고맙다며 잠깐 기다리라고 했다. 그러더니 집에서 뭔가를 가득 담은 쇼핑백을 건네줬다.
<laughs> 좀 늦었지만 발렌타인데이 선물이야. 조심해서 가.
그 쇼핑백에는 초콜릿과 초코우유가 한가득 담겨 있었다. 그게 정말 발렌타인데이 선물이라면 나도 화이트데이에 보답을 해야 했다. 나는 재빨리 카톡을 켰다. 생각지도 못하게 다시 찾아온 우연. 이번에는 결코 놓치고 싶지 않았다. 다정아, 오늘 시간 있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